소고기 등심이 100g에 3,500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판매하는 곳이 있다고 하여 다녀왔습니다. 개그맨 이상준님과 이무일님이 홍보하는 저가 한우 프랜차이즈가 몇 달 사이 빠르게 확산되면서 요즘은 저렴한 소고기를 쉽게 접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상준님이 홍보하는 꾸석지 돌판 한우는 100g에 9,800원, 이무일님이 홍보하는 한우 88 도매장은 100g에 8,800원에 한우 등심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은 소고기 등심이 100g에 3,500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도대체 이 가격이 어떻게 가능할지 궁금해서 직접 방문해봤습니다. 사실 이곳은 미국산 소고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판매할 수 있는 곳인데요. 미국산인 것을 감안해도 저렴한 가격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곳은 인천 구월동에 위치한 곳이고 금요일 저녁 시간대였지만 생각보다 빈자리들이 꽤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예전보다 구월동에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이 줄은 것 같긴 한데요. 매장은 약 80석 규모이고 실내가 넓고 시끌벅적한 분위기라 조용한 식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등심만 생각하고 왔다가 메뉴들이 상당히 다양해서 조금 당황했는데 궁금했던 소고기 생등심과 양념 생등심 그리고 상대적으로 가격이 있는 생소갈비를 주문했습니다. 별도의 상차림비는 없었고 등심은 300g 단위로 판매하고 있는데 300g에 1,500원으로 요즘은 삼겹살도 150g에 10,000원이 훌쩍 넘기 때문에 가성비는 확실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지난 리뷰들을 보니 작년에는 3,500원 등심 메뉴를 확인할 수 없었는데 아마 올해 들어서 새로 추가된 메뉴인 것 같습니다. 먼저 숯과 생등심 300g이 나왔는데 보시는 것처럼 고기 형태가 깔끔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구워보니 너무 질기지도 않고 적당히 육향도 나면서 맛은 무난했는데요. 아주 맛있는 소고기집이냐라고 하면 그렇다고는 못하겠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이 정도 양과 맛이면 훌륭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날 먹은 생등심은 조금 오버쿡되거나 살짝 식게 되면 금방 질겨졌는데 조금씩 여러 번 나누어서 구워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 다음 생소갈비와 양념 생등심은 한 접시에 같이 나왔는데 생소갈비는 100g에 9,000원이 조금 넘는 가격으로 등심에 비하면 비싸지만 소갈비 가격치고는 역시 저렴한 편이었는데요. 부위의 차이도 있겠지만 생등심과 비교했을 때 훨씬 부드럽고 맛있었고 등심 대신 갈비만 먹고 와도 괜찮겠다 싶었습니다. 양념 생등심은 양념 맛이 조금 특이했는데 양념 맛이 강하지는 않았고 야키니쿠 스타일에 가까웠습니다. 후추향이 조금 많이 났었고요. 양념 생등심은 양념과 고기가 모두 무난했기 때문에 기억에 오래 남지는 않는 메뉴였습니다. 이날 먹었던 고기들의 개인적인 순위를 정한다면 생갈비, 생등심, 양념 생등심 순입니다. 그리고 사이드로 시킨 비빔냉면과 소갈비 된장찌개는 둘 다 괜찮았습니다. 적당히 자극적이고 소고기랑 같이 먹으면 느끼한 맛을 잡아줘서 잘 어울렸는데요. 가끔 고깃집 사이드가 맛없는 가게들도 있는데 이 정도면 주문해도 아깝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만약 나중에 하나만 시켜야 한다면 저는 된장찌개를 또 시킬 것 같습니다. 이날 소고기 900g 정도에 사이드로 비빔냉면과 된장찌개 그리고 소주 3병까지 해서 총 81,000원이 나왔는데 물론 퀄리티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웬만한 저렴한 소고기집에서도 이 정도 먹으면 10만원은 훌쩍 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통 가성비를 내세우는 가게는 바쁘고 불친절한 곳이 많은데 이곳은 바쁜 중에도 직원분들이 다 친절하고 서비스가 좋았습니다. 술도 계속 차갑게 마실 수 있게 버킷에 얼음을 담아 내어주고 계산할 때는 룰렛을 한 번씩 돌릴 수 있는데 저희는 재방문하면 소주 3병을 공짜로 받을 수 있는 쿠폰을 주셨습니다. 사실 한 병이면 애매했을 텐데 3병이니까 왠지 한 번쯤은 더 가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게 사장님이 장사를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산할 때 사장님께 미국산 소고기 어떤 등급을 쓰시는지 여쭤보니 프라임 등급이라고 하셨는데요. 가격을 봤을 때는 초이스 등급을 쓰지 않을까 싶었는데 가장 높은 등급인 프라임이라고 하셔서 조금 놀라긴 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서비스도 괜찮고 고기도 프라임 등급이라고 하니 요즘같이 물가가 비싼 시기에는 한 번쯤 가볼 만한 곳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폰 끄고 잘 자요.